그때 당시에는 소득은 많았지만 실제적으로 자산은 별로 없었던.
음,
마음이 급해서 악수로 주식 투자했다가 막 크게 날리기도 하고 저도 그랬었어요.
음, 음.
아, 지금 주식 전문가분이.
예. 예.
<laughs>
측정하지 못하면 관리할 수 없고
알 수 못하면 알 수 없다.
관리할 수 없으면 계산도.
관리하지 못하면 계산할 수 없다.
음, 그쵸.
딱 우리 가정에도. 그래서 세 번째 방정식이 어떻게 보면 가장 하고 싶었던 얘기고, 좀 우리가 생각하는 부자의 기준을 순자산의 기준에서 다른 기준으로 다르게 생각을 할 수도 있구나, 부자의 기준을.
음, 음,
그러면 그 나쁜 부자의 모습이 아니라 좋은 부자의 모습이 많이 좀 나타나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음, 음, 음.
네, 이제 또 회계사님 책에도 물론 쓰셨지만 고소득 노예에서 저소득 부자가 될 수 있었던 특별한 비결이 바로 부자 방정식이었다라고 하면서 부자 방정식에 대해서 이렇게 또 풀어서 이제 설명을 해주셨는데 일단 부자 방정식이 어떤 건지 간단하게 먼저, 네, 깊게 들어가기 전에.
네. 그러니까 금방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진짜 저도 공부하면서 읽었던 책 중에 하나가 부자 아빠 가난 아빠 로버트 기요사키 책을 읽고
아, 그거 최고죠.
두 분도 다 그걸 읽으시고
그 약간
음,
하셨대요.
헌정판에 가까운 느낌이 있어요.
그쵸, 그쵸, 그쵸.
사실 이제 저 책에도 부자 아빠 가난 아빠 꼭 읽어보라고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는데 로버트 기요사키의 허락이 안
예. 음, 네.
그것도 또 출판사 연가 뭔가 안 돼서.
떨어져가지고. <laughs> 근데 그 책에서 그게 나왔었거든요.
<laughs>
부자가 되기 위해서 꼭 학교 공부는 큰 도움이 안 되는데 근데 그 중에서 회계는 좀 공부를 해라.
음, 음, 음,
근데 사실 그때 제가 그걸 읽었을 때 회계사였는데 처음에 뿌듯했다가 그렇지 회계가 필요하지라고 했다가 잠깐만 근데 왜 회계가 부자가 되는데 진짜 도움이 되지?
음,
회계사들이 다 부자도 아닌데?
그러면 회계사는 다 부자가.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잠깐 일단 나도 부자가 아닌데? 제가 그때 회계사 몇 년 차 막 그랬는데 이게 소위 말하는 중이 자기 머리 못 깎는다고 회사에 대해서는 재무제표도 만들어주고 막 이렇게 하는데 사실 그 당시만 해도 제가 제 재무제표를 그려본 적이 없었어요.
음. 잘 알죠. 음. 그런 분들 너무 많아요.
이게
회계사이신데.
음,
막상 바쁘고 뭐 그러니까 난 또 내가 잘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내 재산 상태에서 내가 회계사인데
음,
굳이 관리할 필요 없고.
모르겠어?
음,
굳이 뭐 그걸 매일매일 적어야 돼? 막 이런 개념에 빠져 있어가지고 몰랐는데 나중에 이제 실행을 하면서 저도 사실 좀 몇 가지 놀랐어요. 제가 제 재무제표를 일단 저는 막 그리기 시작했는데 오, 내가 막연히 나는 이렇게 살고 있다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내가 그렇지 않구나.
아,
왜 내가 돈이 없는지 알겠다. 이제 적어보니까.
그럼 그때 당시에는 소득은 많았지만 실제적으로 자산은 별로 없었던?
음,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뭐 원래 이제 아버님이 제가 IMF 때 사고로 돌아가시고 제가 또 혼자 밑에 여동생 둘 막 이런 상황에서 사회생활 시작을 했고 그리고 이제 막 그러다 보니까 조금 마음이 급해서 악수로 주식 투자했다가 막 크게 날리기도 하고 저도 그랬었어요.
음, 음, 음,
지금 주식 전문가분이.
예. 예.
<laughs>
그래서
원래는 한 번은 겪는
음,
그래서 사실 초기에 그런 거 되게 남들이 보기에 회계사 하면 막 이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막상 열어보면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뚜껑을 열어보면,
음,
의사들이 제일 건강한 건 아니야.
예, 맞아요.
그런 느낌처럼.
그래서 그 상황에서 야 진짜 어떻게 회계가 부자가 될 수 있지? 나는 회계를 잘 아는데 아직 부자가 아닌 것 같고 어떻게 저걸 이용해서 부자가 될지도 모르겠는데 저게 진짜 어떻게 되는지 한번 제가 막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막 하고 또 다른 책 더 읽어보고 공부하고 하면서 아, 이제는 왜 로버트 기요사키가 그런 얘기를 좀 했는지 좀 알 것 같다. 그래서 이게 이제 원래는 회계방정식인데 저 회계가 저는 부자가 되는데 약간 내비게이션 역할을 한다고 보거든요.
근데 오히려 듣는 입장에서 회계 방정식보다는 좀 어려운 느낌이 들어요.
그렇죠.
회계 방정식은. 근데 부자 방정식은 알고 싶고 막 <laughs> 그런 느낌이 팍 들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우리 회계 공부한다고 그러면 뭐 자산 부채 자본 차변 대변 막 이렇게 시작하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이게 이제 부자 방정식이고 어떻게 이게 부자가 되는지 그걸로 좀 변형을 해가지고 일반인들, 제가 직장인들 대상 강의를 많이 가는데 답답한 게 그거였어요.
맞아요, 맞아요.
회사를 부자로 만들기 위해서 회계 공부는 하고 있는데 막상 그 개개인 직원들은 부자가 못 되고 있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회사는 제가 가서 강의해서 막 대놓고 그렇게 얘기했어요. 회사는 걱정하지 마시라고, 잘 되고 있다고.
<laughs>
비싸게 저 같은 회계사한테 비싼 돈 주고 교육시킬 정도는 잘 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걱정이라고. 그래서 지금 회계를 배우는 거 여러분 회사 일하라고 제가 말씀드린 게 아니라 여러분 개인한테 어떻게 회계가 도움이 될지 말씀 좀 드려보겠다. 그래서 강의 때 그렇게 개인들을 위해서 얘기했던 걸 이게 사람들이 듣고 나서 아, 회계사님 그러면 나 진짜 이번에 회계를 공부하고 싶은데 뭘 보면 내가 부자가 되는 회계를 배울 수 있어요 라고 하는데 사실 개인을 부자로 만드는 회계책은 없는 거죠. 그래서
회계학 책을 원론을 보라고 할 수도 없고.
그건 진짜 막 차변대변 나오고 난리가 나는데.
아예 안 봐.
그래서 아우, 그런 책이 있어야지 사람들이 아 그러면 궁금하시면 이 책을 봐보세요라고 해야겠는데 그런 책이 없으니까.
그래서 본인이 직접.
나라도 써야겠다. 어떻게라도. 그래서 부자방정식이라는 걸 만들고 그걸 사람들한테 좀 전파를 하고 싶었습니다.
네, 부자 방정식을 깨닫고 실천하면 그런 인생의 변화가 생길 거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책에 보면 어떤 방정식이 있는지 하나씩 그럼 좀 샅샅이 파헤쳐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부자 방정식 어떤 건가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내비게이션을 말씀드렸는데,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내비게이션이 작동하는 원리가 현재 위치가 어딘지 먼저 알아야 되거든요. GPS라는 걸 통해 가지고 내 위치, 좌표를 받고 그 다음에 목적지를 입력하면 그러면 그 사이의 길을 찾아갈 수 있도록 안내를 해주는 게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길찾기가 그렇잖아요.
내비게이션이잖아요.
출발지 목적지.
그렇죠.
근데 가장 먼저 출발지를 먼저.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그러니까 출발 대부분 목적지는 막 가지고 계세요.
맞아요.
나 자산 20억 만들래 아니면 뭐 집차 10억 이렇게 하려 막 있는데 중요한 건 자기 위치를 모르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맞아요.
정확히 내가 자산이 얼마인지, 내가 지금 어느 정도 내가 가고자 하는 목적지랑 어느 정도 떨어져 있는지를 막연히 저처럼, 저도 아까 말씀드렸던 저도 회계사인 저조차도 내가 막연히 이 정도가 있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진짜로 적어보니까 잠깐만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게 보험을 내가 가입을 해놨는데 이거 자산인가? 그러니까 보험료 내는 게 비용으로 끝나는 건가? 아니면 내가 보험을 들어놨으니까 보험도 자산이겠지? 근데 얼마짜리 자산이지?
내가 납입한 돈만큼만 자산인가 아니면 만기에 받을 돈으로 잡아야 되나 아니면 지금 해지했을 때 환급금으로 잡아야 되나 막 이게 막연히 생각했던 것들을 적어보려고 하니까 많은 자동차를 내가 가지고 있는데 이거 얼마짜리 자산이지?
음. 맞아요.
살 때 가격 그대로 둘 수는 없고
음,
중고차, 감가상각.
음.
지금
음, 음,
음.
중고차 시세로 조회해서 적어야 되나?
음,
아니면 기업에서 하듯이 감가상각을 해봐야 되나?
음, 음,
막 이런 고민들을 하게 되더라고요.
자기 위치가 좀 명확하지가 않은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첫 번째 방정식은 뭐냐면 사람들한테 자산하고 또 자산만 파악하는 게 아니라 부채를 기재를 해보셔라.
부채, 음,
그래서 자산에서 정확히 내 부채가 얼마인지 빼가지고 회계는 이제 회사에서는 자본이라고 그러는데 개인한테 자본이라고 하면 아무리 좀 와닿지가
자본이네.
헷갈려요.
않아가지고
자산이나
음, 음, 음,
예.
자본이나 개인이 봤을 때.
그래서 저는 그냥 순자산.
순자산.
그래서 첫 번째 방정식이 자산 빼기 부채는 순자산이다.
음, 음,
이게 이제 내 현재 위치, 내 순자산이 얼마인지를 파악하는 첫 번째 방정식으로 제시를 해드린 겁니다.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저희가 보통 너소트라고 해서 이제 그 상담을 그 코칭을 해드리는 게 있는데 거기서 보면 일단 현재 본인의 그 자산 현황을 알려달라고 하는데 그분들도 처음 해본다는 말씀을 많이 하세요.
네. 네, 네. 네, 맞아요. 진짜
많이 하세요.
예.
많아요.
그런 얘기를.
이걸 받고 처음으로 아, 내 자산이 얼마지? 그래서
예.
음,
그때서야 한번 나 이제 체크를 해본다. 덕분에 하게 됐다. 이런 말씀들을 하는 경우가 많으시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딱 무슨 느낌이냐면 고3, 그죠?
그러니까 그만큼 평소에는 관심이 <laughs> 없는 거예요.
고3 수험생이 나는 서울대 가고 싶어요라고 하면서 그럼 너 지금 성적 얼마 나와 그랬더니 제 점수는 몰라요. 막 이런 느낌.
잘하고 있겠죠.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직 제 점수를 제가 확인해 본 적이 없어서요. 막 이런 느낌이에요.
그 사실은 아까도 처음에 얘기해 주셨는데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한데 손익이 중요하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내가 많이 벌어도 많이 쓰고 마이너스면 이제 더 자산이 안 늘어나는 거고 순자산이 그 플러스해야 되는데 이런 것도 사실은 안 계산해 보신 분들도 너무 많으셔서 너무 저도 그렇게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예. 자기 월급 수익이 얼마인지는 아는데 뭐 얼마 쓰고 얼마 남기세요라고 물어보면 뭐 남길 게 어디 있어요.
연봉만 하세요.
맞아요.
카드 까면 다 나가요.
연봉만.
막 그런 식인데 사실은 중요하지 않은데.
월 얼마 받는지만 알고 그러니까 진짜 얼마 남기고 진짜 얼마씩 순자산이 늘어나고 이게 파악이 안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저희도 그냥 월급은 꼬박꼬박 잘 체크해.
음,
근데 지출은 그냥 대충대충.
<laughs>
<laughs>
음,
신용카드 회사에서 다 제 지출 내역을 알고 계세요. 거기서 정리해 주세요, 이러던데.
네,
그럼 목표로 순자산에 대한 목표 보통 저희가 잡을 때 목표를 세울 때 6개월에 1,000만 원 모으기 아니면 5년 안에 1억 만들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그 자산의 규모로 이렇게 딱 설정을 하는데 근데 오히려 이게 오히려 잘못된 방향이다, 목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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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게 좀 그러니까 되게 단순하게 심플하게 정리를 하면 이제 그렇게 되는데 대부분 그러니까 재테크 목표를 자산의 크기로 잡는 경우가 많아요. 나 자산 뭐 10억, 20억
음,
그렇죠.
아니면 아까 말씀 뭐 집, 차 10억.
네,
근데 실제 재테크 목표는 그 겉으로 보인 자산이 아니라 부채를 뺀 순자산이 돼야 되거든요.
그렇죠. 순자산이죠.
근데 자산하고 순자산을 구분을 좀 하지 못하시는 경우가 많고 아까 뭐 뭐 아이고 6개월에 1,000만 원 모으는 건 당연히 빚 없이 1,000만 원이지 거기까지는 좋은데 나중에 집차 10억이라고 그러면 진짜로 내 빚이 하나도 없이 집과 차랑 10억이냐.
음.
근데 사실 현실적으로 집을 살 때 부채 없이
부채가 엄청 없죠.
대출이 그쵸.
사는 경우는 사실 거의 없거든요.
주담대가 거의 있죠.
거의 없죠.
예. 그래서 뭐냐면 구체적으로 집, 차 10억 그리고 부채 그때 집을 살 때 이 정도 집을 살 거고 거기에 부채가 이 정도니까 그럼 순자산으로 목표를 잡고 그럼 내 순자산이 그 순자산에 도달하냐 이렇게 정하는 게 전 좋다고 봐요.
음, 음, 음,
네.
오히려 뭐 수입이나 이런 것보다는 순자산, 내가 한 달 전달 대비 아니면 전년 대비 얼마나 늘었는지 그 순자산을 체크해 보는 게 더
음, 음,
그렇죠.
중요하다.
음,
순자산을 체크를 해가지고 내가 그 목표한 만큼 가고 있는지 단순히 나 아파트 하나 이제 한 채 가지고 있으니까 대출만 갚으면 돼.
음, 음, 음,
뭐 이렇게 심플하게 생각을 하는데 그 외의 것들도 많이 이제 고려를 하게 되거든요.
음,
근데 수입 같은 경우는 월급은 딱 한 번 들어오니까 되게 파악이 빠른데 지출 같은 경우는 이걸 또 매번 정리를 하려면 뭐 가계부를 매일매일 써야 된다던가
네. 네.
음,
이게 또 되게 번거롭고 귀찮고 또 할부가 있으면 또 이걸 또
할부도 있고.
네.
어떻게 쪼개야 되지 막 이런 게 또 있거든요.
음,
이거 어떻게 또 관리를 하시는지 혹시 가계부를 매일 쓰진 않으실 것 같은데.
제가 두 번째 방정식으로 제시해드린 게 사실 그거였어요. 그러니까 저도 예전에는 이제 막 그걸 처음에 이제 회계 나도 내 장부를 만들어봐야지 해가지고 쓰다 보면 이게 미쳐버리겠더라고요.
음, 음.
매일 뭐 음료수 사 먹고 와가지고
왜냐면 맨날 하루
그렇죠, 그렇죠.
1,000원,
예, 그게 약간 뭔가 멘붕이 오죠.
매일매일 지출을 하니까.
예.
뭐하고 2,000원, 뭐하고 5,000원 이렇게 적고 있는 게 이 시간에 책을 한 자 더 읽는 게 낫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이 들고 나중에는 그래서 좀 자동화 해보려고 이제 카드 현금을 아예 안 썼어요.
음, 음, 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신용카드 회사가 다 알고 있게끔. 그래서 나중에 카드 내역만 딱 다운받으면 정리 딱
그게 가계부다.
음,
좋으니까. 근데 이게 또 무슨 <laughs> 문제가 있냐면 카드를 제가 이제 두세 장 목적에 따라 쓰다 보니까 결제일이 또 다 달라가지고 같은 25일 날 결제를 하더라도 사용액이 어떤 건 뭐
음,
맞아요, 맞아요.
15일부터 14일까지 사용해, 어떤
음,
맞아.
건 뭐 21일부터 20일까지 사용해 이렇게 막 돼 있어가지고 이거 이제 맞추고 조정하고 실제로 카드 긁을 때랑 돈 나가는 시점도 다르다 보니까 통장 잔액하고 이게 또 안 맞고 막 이러거든요.
음, 음, 음,
그게 이제 회계상으로는 그 현금주의랑 발생주의가 혼재돼 있어서 그런다고 그러는데 어려운 얘기고 어쨌거나 맞추는 게 되게 쉽지 않아요.
음, 음,
그래서 나중에는 에이 던지게 되더라고요.
저도 가계부를 쓰는데 맨날 잔액 안 맞으면 얼마.
음,
<laughs> 막 주마다 이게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생겨나 계속.
그 뭐 잡손실 자비익 해가지고 따로
맞아.
음,
그냥 뭉개고 가는데 그 뭉개는 금액이 점점 커지고
생각하기 귀찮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커지고,
뭐 예를 들어 부조 같은 거 하게 되면 또 현금으로 빼가지고 어디 쓰게 되는데 잠깐만 저 현금 인출게 내가 10만 원 왜 뺐지?
음, 음,
뭘로 뺐었지? 이런 거 막 다 누락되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나중에 적는 게 스트레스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생각한 건 뭐냐면 자산, 부채, 자본, 수익, 비용이 있는데 회계상으로 다 적을 게 아니라 방정식은 하나는 몰라도 나머지 것들을 알면 다 채울 수 있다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뭐냐면 아까 이제 내 순자산을 파악했더니 내가 이달 말에 자산이 1억이고 부채가 4천만 원 해서 순자산이 6천만 원이었는데 그 다음 달에 내가 한 달 동안 얼마나 썼는지 모르겠지만 그 다음 달 봤더니 순자산이 6,100만 원이 됐다면 6천만 원, 6,100만 원이 됐다면 어쨌거나 내가 이번 달에 100만 원을 남긴 거고 근데 내가 월급이 500만 원이라면 안 적었지만 이달 쓴 비용은 400만 원 지출을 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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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꾸로 이제 나머지 것들을 수입은 뭐 아까 말씀하신 대로 한 달에 한 번 월급 들어오면 끝이니까 한 번만 적으면 되니까. 그리고 자산 부채는 월말에 한 번만 파악하면 되니까.
음.
요새 뭐 뱅크샐러드나 막 요새 이제 은행 통합 쪽에 잘
맞아요. 잘 돼 있어요.
맞아요.
되거든요.
뱅크로 지금 잘 돼 있어요.
뱅크샐러드 추천해 주셔가지고 저도 바로 앱 깔아가지고 했어요.
이번에 뭐 네이버도 이제 막 그거 해가지고 네이버에서도 막 하라고 막 연락 오고 막 이러던데, 그러니까 그걸로 한 달에 한 번만 체크를 하면 비용을 다 적지 않더라도 내가 지금 가계가 순자산이 얼마씩 늘어나고 있는지 파악이 되고, 실제로 근데 그걸 해보면 무슨 생각이 드냐면 좀 깜짝 놀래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지난달 말에 순자산 6천만 원이었는데 이번 달 6,100만 원? 100만 원 늘었네? 그럼 내가 이번 달에 월급이 500인데 400이나 썼다고?
음,
어디다가?
음,
심지어는 오히려 지난달보다 순자산이 줄어 있는 거예요.
음,
그럼 나 이번에 월급 500인데 600을 썼다고? 야, 그럴 리가 없는데? 그럼 그때 가가지고 카드 내역 한번 꺼내가지고 도대체 내가 그 600만 원이라는 돈을 어디다 쓴 건지, 왜 이렇게 돈을 많이 쓰고 있는 건지, 나는 그렇게 쓰지 않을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처음에 저희 와이프한테 그걸 한번 물어봤거든요.
음, 음,
우리 한 달에 얼마나 쓰는 것 같아? 물어봤더니 와이프가 이 정도 쓰지 않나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처음에 몇 년 전에. 딱 그 금액이 얼마였냐면 실제로 우리가 쓴 금액의 절반을 얘기하더라고요.
음. 실제로 쓴 금액의 절반.
이게
우리 그 돈에 100이었어요.
보통 근데 그래도 보통은 다 몰라 그런 분들이 많더라고요.
신용카드로 이렇게
한 이 정도 쓰는 것 같다고 얘기를 하길래 제가 지금 웃으면서 뭐라고 했냐면, 그래?
예. 음.
그럼 내가 그 돈 줄 테니까 써볼래?
이번 달 한번 살아볼래?
살아볼래?
<laughs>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래요.
신용카드로 긁으면 이게 죄의식이 없어서 그래요.
보통 잠깐만 <laughs> 그러고 이제 하는데 이렇게. 예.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러니까 뭐 그냥 이렇게 생각 없이 있다 보면 자기가 우리 항상 하는 왜 돈이 없지?
음.
왜 푼돈들이 많이 나가는데 여기 건수가 너무 많으면
예.
음.
크게 뭘 하나 샀으면은 아, 그래, 내가 이걸 사서 내가 좀 많이 썼나 보다라고 하는데 다 푼돈이고 다 그냥 생활비에서 다 썼기 때문에 뭐 쓴 거 없는데 눈에 보이는 게 없는데
진짜 그럴 때 있어요.
근데 이제 모아보면 어차피 큰 돈인 거지.
이러거든요. 예, 근데 그게 이제 몇백이 되는 거죠.
음. 음.
아, 약간 600을 썼는데 봤더니 아, 지난달 200짜리 뭐가 나갔구나. 뭐 병원 가가지고 임플란트 했구나.
음.
이러면 아, 그러면 이제 마음이 안심이 되는데 600이 나갔는데 뒤져봐도 큰 돈이 안 보여.
맞아요.
그러니까요. 자잘한 것들, 자잘한 것들.
잠깐만, 이거 카드사가 실수한 거 아니야?
음.
아니야, 큰 돈이 쓴 게 없잖아. 왜 합계가 600이지? 근데 엑셀 옮겨서 합계해보면 600이네?
맞아요.
음.
그런 것들을 파악을 하기 위해서는 근데 그걸 안 적어보면 그냥 계속 그냥 생각 없이 가거든요.
음.
그래서 근데 매일 적기는 힘드니까 그래서 저는 순자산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만 체크를 한번 해보시고 내가 부자로 가깝게 다가가고 있는지 아니면 다달이 멀어지고 있는지 이 정도 파악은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럼 일단 첫 번째 방정식은 부자 방정식의 첫 번째는 나의 현재 위치를 확인하고 그 현재 위치란 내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재정 상황,
예. 자,
순자산.
순자산을
순자산을
음.
파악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그 경로를 한번 확인을 해서
그죠. 순자산에서 순자산을 빼면 내가 한 달 동안 벌어든 이익이고 그 이익하고 내 월급의 차이를 보면 한 달 동안 쓴 비용이니까 내가 어떻게 가고 있는지 경로를 좀 확인해봐라.
음. 음. 음.
두 번째 방법이 겁니다.
그럼 매달 순자산 체크를 하면 자연스럽게 이제 수입과 지출, 수입은 대부분 아니까.
예.
예.
그럼 엑셀로 그거를 좀 관리를 해 나가면 될까요?
저는 옛날에 엑셀로 관리를 했고 요새는 이제 그러니까 엑셀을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아까 말씀드린 뱅크샐러드나 이런 데서 조회는 되고 분명히 도움은 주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자기가 그 결과치만 눈으로 딱 보는 거랑 자기가 그걸 옮겨가면서 느끼는 감정이 다르거든요.
네. 맞아요. 한 번 또 반성하게 돼. 맞아.
음.
아, 이거 또 썼어. 이렇게 썼어. 막 이렇게. <laughs>
근데 사실 좋은 방법 중 하나가 이제 월말로 이제 내가 잔액이 순자산이 얼마인지를 체크하면은 한 달이 내가 얼마나 자산이 늘어난지가 보이니까 이게 되게 좀 중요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가계부 같은 경우는 사실은 좀 스트레스 많이 받죠.
예, 예.
속상하고. 근데 이제 이거를 쓰는 것만으로도 지출을 많이 줄인 효과가 되더라고요.
맞아요. 그 스스로 인지를 하게 되는 거죠.
그치, 인지를 하죠. 아, 내가 이거 아까랑 좀 자잘하게 썼는데 왜 600이지? 라고 하는데 이제 그때부터 이제 사실은 많이 하는 것들이 긋는 거거든요. 안 써도 되는 것들. 아니, 그러니까 불요불급한 것들을 이제 안 하다 보면 그러고 나서 보면 이제 굉장히 줄어들게 되더라고요.
움찔움찔하게 돼요.
현금을 쓰면 어떨까요?
저는 사실 그것도 생각, 심리적으로는 그게 여러 가지 저도 이제 막 그 얘기 공부하다 느낀 건데 사람 심리가 그게 있더라도 카드를 많이 쓰게 되는 게 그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준 다음에 다시 돌려받으니까.
맞아요. 그래서 별로
그러니까 죄책감이 없다고요.
크게 손에 카드를
손실 그런 게 안 느껴진대요.
손실감이 없지.
줬다가 긁고 다시 돌려받으니까 없는데 현금은 준 다음에 이게 안
음,
뺏기는 거잖아요.
돌아오니까 내 돈이 사라졌다는 게 눈에 보이니까.
요걸 받았는데 이게 내 피 같은 돈을 준 거에 이게 교환 가치가 정확하냐.
근데 저는 현금을 안 썼던 게 뭐냐면 그게 이제 기록이 안 남으니까 그런
다시 한번 생각.
음, 음,
나가 따로 영수증을 챙기고 따로 이제 기록을 해야 되니까 그 장단점. 그래서 카드를 쓰면서 통제는 분명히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자제력이 없으신 분은 현금을 쓰는 것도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잖아요. 생활비를 뭐 일별로 꽂아놓고 뭐 쓴다거나 여러 가지 테크닉들이 있는데
음, 음,
자동차에다 신용카드 꽂아놓고 기름값이라든가
음, 음,
기름값만 그러지.
예.
그래서 그 테크닉들을 발휘하는 게 필요하고 자제할 수 있다면 괜찮은데 그게 자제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다면 다른 방법이 좀 현금 가지고 쓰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봅니다.
음, 음, 음,
네, 회계가 부자가 되는 길의 내비게이션이고 그 재테크의 기본은 측정이라는 말씀을 그럼 이거는 매달 결산을 해서 요거를 체크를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일까요?
그렇죠. 이게 그 피터 드러커가 했다고 알려진 얘기인데, 그러니까 측정하지 못하면 관리할 수 없고
그쵸. 음, 음. 알 수 못하면 알 수 없다.
관리할 수 없어요.
관리하지 못하면 계산할 수 없다.
음,
딱 우리 가정에도.
또 이거네요.
음,
피드백 할 수 없다.
네.
또 첫 번째 방정식은 기록을 하고 내 현재 상태 기록을 하고 두 번째는
그렇죠. 측정이 안 되면 다른 게 시작이 안 되는 거죠. 우리 대다수가 소위 말하는 가계라는 우리 가정의 재정 상태는 관리가 안 되는 게 측정도 안 돼 있으니까.
그렇죠. 음,
그러니까 측정이 돼 있어야 그 다음에 아, 어느 부분을 많이 쓰고 어떻게 하겠더라 관리를 하고 그걸
음, 음,
맞아요, 맞아요.
통해서 개선을 해 나갈 건데 출발부터 안 되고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음, 음, 음,
기록하고 측정하는 게 출발이겠다.
이게 저희 집 같은 경우도 엑셀 작업을 저도 하긴 하는데 이게 엑셀이 구글 스프레드로 하면은
네.
음,
같이 볼 수가 있어가지고 공유가 이제 남편하고 공유가 되니까 지난달에는 우리가 이만큼이었는데
아, 예, 공유. 예.
음, 음, 음,
이달에 이만큼 늘었어. 이렇게 오히려 보고하기가 편해서 그렇게 하는 방법도 괜찮긴 하더라고요.
예.
좋네요.
저도 그거 그래프로 뽑아가지고 와이프한테 이제 한 번씩 이렇게 같이, 그러니까 같이 고생했으니까 그래도 우리 같이 고생해가지고 여기까지 좀 왔고 순자산 좀 이렇게
그렇죠. 음,
전 대신 제가 많이 쓴 달은 그냥 패스하고.
늘어났고. <laughs>
구글 스프레드 딱 지우고 이렇게 지우고, 네.
<laughs> 패스하고 뭐 얘랑 뭔 일이 있어서 이때는 그래서
이 회계 부정을 일으키고 있네.
그러니까 <laughs> 분식회계잖아요,
회계 부정.
감사를 한번 감사를 나가야 되는데 외부 감사가 필요한 분위기죠.
분식회계. 분식회계 이러다가 이제 한번 이제 크게 이제 그러니까 <laughs> 이제
<laughs> 감사가 없다는 거.
그러니까 그러니까
감사가 나라는 거?
<laughs> 감사도 나야.
음,
<laughs>
참 감사한 일이다.
네,
네네. 그렇다면 이제 세 번째 부자 방정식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사실 세 번째 방정식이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부자의 목적지를 설정하는 건데 그 목적지에 대해서 조금은 좀 다른 생각을 좀 해보고 싶었어요.
네,
그러니까 내비게이션의 목적지를 입력하는 건데 흔히들 이제 순자산의 크기로 나는 20억, 뭐 50억 이걸 목표로 하는데 저는 이제 거기서 힘들었던 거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걸 하려고 하니까 한 달에 100시간씩 강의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되고,
음,
성대 결절이 오고
네. 그리고 실제로 주변에도 보면 그 부자의 기준이 얼마냐 설문조사를 해보면 이게 다 다르게 나오는 게 보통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우리나라 뭐 작년에도 뭐 머니투데이나 이런 데 조사한 거 보면 10억 원 이상이라고 체크하는 사람이 제일 많다고.
그쵸. 음,
그래서 아, 10억 이상이면 부자? 근데 또 부자 보고서라고 그래가지고 KB 금융에서
그쵸, 그쵸.
네.
나오는 거
예, 예, 음,
상위 몇 프로한테 물어보면
진짜 상위 몇 프로한테 물어보면 부자의 기준이 한 60몇 억이라고 나오거든요.
음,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그게 무슨 얘기냐면, 그러니까 부자니까 그래 눈높이가 높겠지 이런 것도 있겠지만 내가 10억이 부자라고 생각해서 10억 자산가가 되면 그때 내 부자의 기준은 아마 20억이 돼 있지 않을까.
그쵸. 그럴 수 있죠.
20억이 되면 다시 30억이 되고 30억이 되면 60억. 그래서 대부분 나는 여전히 부자가 아니고 나는 여전히 목말라. 그 히딩크 되는 거죠.
음, 음, 히딩크.
맞는 거, 네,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그 부자들한테 물어보니까 60억이 부자라고 하면 자기들은 이미 30억, 40억 있는데 나는 부자가 아니다고 생각하고, 그러면 그 30억, 40억 가지신 분들이 60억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사회 전체 부가 총량이 만약 제한돼 있다면 그분들 입장에서는 누군가를 이제 뺏어 와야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나는 이제 40억이지만 나 60억 되려면 20억 필요해. 20억을 가져가는 순간 누군가한테는 1억이 20명을 행복하게 할 수 있을 텐데 그 20명 걸 뺏어가다 보니까 그래서 부자들이 좋은 소리를 못 듣는 경우들이 생기고, 그게 그러다 보니까 그냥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렇게 되면 부의 총량이 멈춰 있으면 안 되고 계속 늘어나야지 되는 거죠. 그 사람들의 욕구를.
사회가 확장되고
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성장에 대해 한쪽에서는 이제 성장을 얘기하는 건 이게 어차피 제로섬 부가 늘어나지 않은 상태에서 누군가를 뺏어와야 되면 불행한 사람이 많을 테니까 키우자, 성장을 하자는 주장이 있고, 반대쪽은 그러니까 이걸 분배를 시키자라는 주장.
음, 음. 분배하자, 그쵸.
그래서 한쪽은 성장, 한쪽 분배를, 이게 뭐 이상하게 우리는 진보랑 보수로 나눠지고 막 그러는데 양쪽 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게 그 부자의 기준을 좀 바꿔보는 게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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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성장이 중요하냐 분배가 중요하냐 해서 부자의 기준을 좀 바꾸면 거기에 대해서도 조금 얘기를 달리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사실 제가 책에다가 나중에 그 얘기도 쓸까 하다 뺐던 얘기거든요.
음,
약간 그 뭐 조금 이게 너무 논의가 커지는 것 같고 약간 개통철학 같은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음, 네, 음, 네,
근데 저는 제가 세 번째 방정식으로 제시를 했던 게 부의 크기가 아니라 내 목표 지점은 내 시스템 수익, 아까 말씀드렸던 일을 하지 않아도 들어온 시스템 수익이 내 생계 비용을 넘어서는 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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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정 비용을 넘어서는 걸.
네, 그걸 목표로 잡았던 게 재산의 크기로 해놓으면 30억, 50억, 100억 계속 커지면서 계속 논란이 욕심이 계속 늘어나기
예.
음, 음,
때문에 누군가 그걸 뺏어야 될 텐데, 아, 나는 이제 내가 일을 안 해도 생긴 시스템 수익이 내 생계비용을 넘어섰어.
음,
그러니까 더 달려나가지 않아도 되고 이제부터는 내 남은 시간을 좀 더 의미 있는데 진짜 내가 하고 싶은 일, 진짜 내가, 저는 그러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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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고 나니까 잠깐만, 내가 원래 뭘 하고 싶었지? 내가 진짜 회계사가 되고 싶어서 됐었나? 아니거든요.
음,
그냥 어릴 때 공부를 좀 하다 보니까 집에서 뭐 사법고시 법대를 가라고 하는데 그게 가기 싫어가지고 차선으로 협상을 했던 게 아버님하고,
음, 음, 음,
아, 못 가서가 아니라 가기 싫어서요?
못 가서가 아니라
<laughs>
그러니까 막 그
순수하셔.
음. <laughs> 네, 그죠, 그죠, 그죠.
복수 지원이 되니까 <laughs> 제가 뭐 다른 학교 법대랑 저희 학교 이제 저는 원래 무역으로 입학을 했었는데 아버님은 법대를 가라고 계속 하셨고 같이 합격을 한 상태에서 저는 그 무역을 갈 때 아버님한테
네. 음, 경영학과. 음, 음,
아.
협상을 했던 게 회계사라는 직업도 있다더라. 근데 그것도 나쁘지 않다더라.
음, 음,
난 그거 하고 싶다. 라고 해서 사실은 공부할 생각은 없었는데 누구한테 물어봤더니 막 그렇게 한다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사실은 무역학과에서 회계사는 안 가거든요.
음,
그리고 무역학과.
음, 경영이나,
<laughs>
네.
예,
근데 그렇게 해서 협상을 해서 들어가서, 근데 나중에 아까 아버님이 이제 돌아가시고 나서 그 했던 약속이 좀 미안해가지고 막 회계사 공부를 다시 시작하고 막 이랬었는데 이제 되니까 내가 되고 싶어 했던 건 회계사가 아니었는데 아마 나는 이제 부자가 됐으니까 이제 멈춰도 되라는 생각 안 했으면 그래도 배운 게 도둑질이고 회계사는 자격증이 아깝잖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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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계속 이걸 활용해서 뭔가를 해야지라고 하다가 그것조차도 내려놓고 잠깐만 내가 뭘 좋아하지?
음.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질문을 던지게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너 돈 안 주면 그 일 할 거야?
음.
예전에 누가 TV에서 이제 어떤 그 얘기를 하죠. 돈 안 주면 그 일 할 거야?
음.
안 할 거잖아. 그럼 너 돈 때문에 하는 거잖아.
음.
그래서 되게 당신 결국 돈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왜 사장님한테 인사하냐? 사장님 돈 주니까 인사하는 거 아니냐?
음.
진짜 당신 사장을 존경하냐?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좀 잔인하게 들리더라고요. 저는 그게.
음.
아, 솔직히 돈 안 주면 나도 돈 안 주면 책 안 쓰죠.
음.
근데 그 질문 말고 그러니까 돈 안 줘도 그 일 할 거냐가 아니라 당신 돈이 충분히 있어도 그 일을 할 거냐.
음.
이건 좀 의미 있는 질문 같아요.
음.
그러면 진짜 더 의미가
음.
그렇죠.
있네요, 확실히.
음.
그러니까 저는 돈이 충분히 있으면 이거 할 거냐라고 했을 때 책을 쓰는 건 돈이 충분히 있어도 할 것 같더라고요.
음.
책 쓰는 게 재밌어요.
그렇죠. 의미가 있죠.
재밌고 어떤 분한테 뭐 도움을 누구는 이제 책을 읽고 누구한테는 도움이
음. 좋아하세요. 음.
또 아들한테도 남겨줘야 되고.
됐다고. 예.
음.
그래서 아, 나 작가로 살고 싶다는 생각을 일단 하게 되더라고요.
아, 그러시구나.
회계사가 아니라 굳이 내가 또 글 쓰는 범위를 회계로 한정하지 않아도 되고
음. 음.
글 쓰는 회계사.
뭐 그랬어요.
음.
<laughs> 그래서 그때 되니까 뭐냐면 아, 뭔가 좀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다가 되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이 사회에 좀 많아진다면 진짜 자기들 하고 싶어하는 일을 하고 더 이상 이게 재산의 크기를 늘리기 위해서 달려가는 게 아니라 의미 있는 일을 하기 위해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진다면 사회 전체적으로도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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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세 번째 방정식이 어떻게 보면 가장 하고 싶었던 얘기고 좀 우리가 생각하는 부자의 기준을 순자산의 기준에서 좀 다른 기준으로 다르게 생각을 할 수도 있구나, 부자의 기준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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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나쁜 부자의 모습이 아니라 좀 좋은 부자의 모습이 많이 좀 나타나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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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일반적으로 말할 때 뭐 그런 이런 말도 하잖아요. 난 마음이 부자야. 막 이런. <laughs> 정말 별로 듣고 싶지 않거든요.
<laughs> 그쵸. 어,
<laughs> 남들은 전혀 부자라고 보이지도 않고 전혀 그런 느낌을 주지 않는데,
음.
아,
나는 여기서 만족을 하니까 난 부자라고 생각해.
음.
이거는 과연 이게 부자인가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었는데,
그렇게,
음.
근데 회계사님 같은 경우는 그냥 그 규모가 적든 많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동적으로 들어오는 시스템 수익이 생계 비용보다 많기 때문에
네,
음.
네,
그게 내가 시간을 활용할 수 있어서 그게 그런 부분들이 부자라고 이제 보시는 부분이시잖아요.
네, 네,
그렇다면 또 중요한 게 저희가 또 이 시스템 수익, 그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희 직장인들이 건물주가 되고 싶은 이유는 바로 이 시스템 수익을 얻기 위해서 달려가는 건데, 이 시스템 수익을 또 어떻게 늘리셨는지, 또 생계 비용은 어떻게 줄이셨는지, 그거에 대한 이야기는 저희가 또 다음에 <laughs>
음, 그렇죠. 네, 음, 네, 예.
예, 2부에서.
2부에서 하는 걸로 <laughs> 하겠습니다.
예.
방송을 알아.
네.
네, 1부에서는 진짜 부자 되는 방정식에 대해서 좀 개념적인 부분을 저희가 좀 설명을 했고요. 2부에서는 실전적인 방법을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2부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